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카이스트는 지난 십삼 일 서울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세계경제포럼과 공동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일자리의 미래와 포용적 성장 주제의 라운드 테이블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더블유이에프가 카이스트와 함께 직접 기획, 주관한 행사로 자유한국당 송희경 국회 사 차 산업혁명 포럼 공동대표를 비롯해 관련 주요 부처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패널 토론과 제사 차 산업혁명 미래 일자리, 성공적인 혁신 생태계 구축 방안 등 세 개 주제별 분과 토론으로 나눠 각각 진행됐습니다. 인천 시민 대화합 한마당이 이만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십사 일 인천 아시아드 주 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에 열린 인천시 시민 대화합 한마당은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시민의 날 기념식과 시민화합운동회 등 다채로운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인천시는 의식 행사를 간소화하는 대신 다양한 시민 참여 프로그램을 마련해 즐길 거리와 볼거리가 있는 행사 위주로 식을 꾸렸습니다. 식전 행사에 선보인 군, 구 합동풍물단의 길놀이 공연은 시민이 함께 소통하고 화합하는 신명나는 잔치임을 알렸고, 드론과 로봇 군무 공연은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 도시로 나가겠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시민상 수여와 생활체육 유공자 표창 등도 함께 마련됐습니다. 전북 고창군은 지난 십삼 일 고창 수박, 멜론 발전 방향 심포지엄을 개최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육 차 산업 구축 등 다양한 의견들이 제시됐습니다. 홍재희 기자입니다.
전국적 명성을 얻고 있는 고창 수박 멜론이 그 명맥을 잇기 위해서는 소비자 중심의 품종 생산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전북 고창군은 십삼 일 고창 수박 멜론의 명품 브랜드화를 위한 고창 수박 멜론 발전 방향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농진청 박동근 과장은 이날 심포지엄에서 수박과 멜론을 중심으로 밭과 채소 산업의 오늘과 내일 주제 발표를 통해 고창 수박이 명품 브랜드의 명성을 잇기 위해서는 재배자 중심에서 탈피, 소비자 중심의 품종 선택 등을 주문했습니다. 박 과장은 이를 위해 소비자 중심의 고품질, 기능성, 다양한 색깔, 형태, 편의성 등을 갖춘 씨 없는 수박, 미니 수박, 고라이 고핀, 소가종, 참멜 등의 품종 다양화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또 고품질 생산을 위한 적기 수확, 포장 선별, 재배 토양 등의 철저한 사전관리 등 기본 지키기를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수박과 멜론의 다양한 기능성을 활용한 체험농장, 예술조각 작품 만들기 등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육 차 산업 구축을 제시했습니다.
우리 군은 꾸준한 연구와 도전으로 새로운 생산 체계를 확립하고 고품질 규격과 유통 경로를 체계화하면서 소비 시장의 변화를 한 발 앞서 파악하고 앞으로도 필요한 곳이 있다면 아낌없이 투자해서 농사짓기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든든하게 여러분을 지원할 것을 약속드리는 것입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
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이 지난 십삼 일 울산을 방문해 재난안전연구와 치안관리 현황 등을 점검했습니다. 김 장관은 이날 오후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을 찾아 심재현 원장으로부터 연구원 현황과 주요 업무를 보고받았습니다. 이어 연구원 상황정보분석센터를 찾은 김 장관은 폭풍, 해일 분석 시스템과 하천 수위 모니터링 시스템 등 센터 주요 기능을 브리핑받았습니다. 그는 이어 울산지방경찰청을 찾아 황운하 청장으로부터 치안행정 추진 상황을 보고받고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경기도가 지역경제 활성화 일환으로 전통시장 육성정책 발굴에 나서기로 했는데요. 관내 전통시장을 청년 일자리 창출시장으로 진화시킨다는 구상입니다. 남경필 경기도지사는 지난 십삼 일 이천십칠 경기도 우수 전통시장 박람회에서 전통시장을 청년, 장년이 어우러진 일자리 시장으로 진화하는 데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경기도 우수 전통시장 박람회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활성화하겠다는 구상도 내놨습니다. 앞으로 지역 내 특화된 시장의 우수 상품들을 전시하고 홍보를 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타 시도의 특산품들을 소개하는 코너도 마련해 지역 간 상생협력의 장을 만들 계획입니다. 국가균형발전정책 전북지역 토론회가 지난 십삼 일 전북도청에서 열렸는데요. 참석한 토론자들은 새만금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박성훈 기자입니다.
국가균형발전 전북지역 토론회에서 속도감 있는 새만금 개발 등 다양한 현안이 쏟아졌습니다. 대통령 직속 지역발전위원회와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는 국가균형발전정책 전북지역 토론회가 십삼 일 전북도청에서 열렸습니다. 송재호 위원장은 인사말을 통해 참여정부 수준의 균형발전 정책을 수행할 수 있는 제도적 틀을 만들고 시대적 상황을 반영하는 형태로 국가균형발전특별법 개정을 위해 토론회를 열어 지자체에 돌아다니면서 의견을 수렴하고 있다며 실제 지자체의 의견을 직접 듣고 반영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송 위원장은 새만금에 대한 협력 의지를 덧붙였습니다.
새만금이라고 하는 그런 어려운 숙제를 어, 이 정부 내에 확실히 풀 수 있는 기틀, 또 그런 가시적인 성과가 있을 수 있도록 어, 저희들 우리 청와대 균형발전 비서관실하고 좀 협력해서 열심히 잘하겠다.
이날 참석한 토론자들은 국책사업인 새만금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 지역 발전을 앞당겨달라고 주문했습니다. 토론자들은 또 혁신도시 중심의 신성장 거점을 구축하고 전북을 호남의 일원으로 취급하지 말고 별도의 전북 몫을 챙겨라고 요구했습니다. 송하진 전북도지사는 가장 큰 전북발전 세 축을 새만금, 혁신도시, 지리산을 중심으로 한 동부권으로 잡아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며 전북도가 다른 도와 관계 속에서 소외감이 아닌 자존심을 느낄 수 있는 균형 발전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당부했습니다. K-LAN 박성훈입니다.
러시아와 콜롬비아 등 주한 외교사절 열네 개국 이십여 명이 대한민국의 근대화를 이끈 경제와 문화중심지인 대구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제삼 차 한국공공행정 우수사례 설명회의 일환으로 행안부가 현재 베트남 다낭시에서 진행 중인 스마트 도시재난 안전시스템 마스터플랜 수립 사업에 대해 대구시에 요청함으로써 이루어졌습니다. 삼 회째를 맞는 이번 한국공공행정 우수사례 설명회는 지난 십이일부터 양일간 대구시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대구시는 이들에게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미래 발전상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또 비수도권 최초로 의료관광객 이만 명을 돌파해 글로벌 의료산업 도시로 탈바꿈하고 있는 메디시티 대구를 홍보할 계획입니다. 오늘의 단신 뉴스입니다. 전국 다섯 곳의 지방자치단체가 열악한 지방재정 여건에도 불구하고 납부하지 않아도 되는 부가가치세를 부당하게 지출해온 사실이 확인됐는데요. 행정안전부는 지자체와 협업으로 자치단체 소유 수익 사업용 건축물에 대한 부가가치세 납부 실태 전국 일제 점검에 나섭니다. 먼저 행안부는 내일 관련 지자체와 합동 워크숍을 개최하고 관할 세무서에 과잉 납부한 금액을 즉시 환급 청구하도록 조치할 예정입니다. 환경부는 겨울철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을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오늘부터 다음 달 말까지 불법 연료 사용 사업장 등 미세먼지 다량 배출 핵심 현장을 특별 점검합니다. 이번 점검은 올해 구월 이십육일에 확정된 정부 합동 미세먼지 관리 종합대책 중 미세먼지 감축을 위한 단기 응급조치인데요. 산림청 및 지자체 등 관련 기관과 합동으로 불법 소각 등 생활 주변의 미세먼지 배출원을 점검하고 불법 연료를 사용하는 대기오염 배출 사업장의 감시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